어, 이 의혹을 집중적으로 제기했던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당시 김정숙 의사의 인도 방문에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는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것은 그 케이티비라고 우리 정책 홍보하는 그 기관이 있습니다.
예. 예.
방송을 통해서 그 인도 방문한 장면들을 찍었어요. 인도의 외교장관이 어머 여사님이 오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라고 오히려 당황스러운 반응을 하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음. 예.
Really wanted somebody uh, to participate in Deepotsav in Ayodhya. Mm-hmm. Yeah. But that time I could not imagine that you will be so gracious that you will personally be present.
혼자 남편 없이 이렇게 처음 나서는 길이거든요. 모디 총리님께서 어, 디왈리 축제에 주빈으로 왔으면 좋겠다.
문재인 대통령은 정상끼리 이미 영부인이 참석하는 걸로 정리가 된 거다 이런 취지로 주장을 하던데요.
그래도 그 정부 예산이 뭐 어떤 집안에서 편성하는 그런 가계 예산은 아니지 않습니까? 정부 대표단의 특별 수행원 자격으로 갑니다.
어.
그 한 인도 방문의 단장은 도종환 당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에요. 영부인의 정상 외교라고 하기도 궁색하죠. 수행원으로 갔기 때문에.
네. 자, 깜짝 놀랄 만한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전지현 변호사께요.
네네.
지금 그러니까 영부인이 오히려 수행원이었고 그 출장 간 그 우리 사절단의 단장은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었다 이런 뜻입니까?
네, 뭐 수행원으로서의 역할은 하지는 않았겠지만 실무일은 하지는 않았겠지만 좀 전에 영상에 환영 현판 같은 게 있었거든요.
네.
포항공원 기념식. 근데 거기 옆에 인도 총리 이름이 있고 오른쪽에 도종환 문체부 장관 이름이 한글로 새겨 있었어요.
아, 그 장면, 그 사진 저희 지금 제작진이 준비해놨는데요. 그걸 한번 보시면, 네, 바로 이 사진이
저기 도종환이라고 이름이 새겨져 있거든요.
아, 오른쪽이에요, 지금.
네, 김정숙이 아니라 도종환입니다.
네.
그럼 그쪽에서도 도종환 문체부 장관을 초청을 했고 저 행사의 주체는 도종환 문체부 장관이라는 얘기예요.
예.
외교부 장관도 영부인이 직접 오실 줄 몰랐다 그러잖아요.
네.
모디 총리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의 얘기 중에 뭐 덕담을 하면서 뭐 네 달 뒤에 있을 뭐 그런 얘기를 했을지는 몰라도 이게 실무진에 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어쨌거나 저 행사를 추진한 고위 관계자들은 외교부 아 그 인도의 그 주체들은 인도의 그 실무자들은 도종환 문체부 장관을 초청을 했고 김정숙 여사가 올 줄은 몰랐는데 어 그때 왜 나 오라 그랬으면서 안 와서 이러고 나도 갈래 이러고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 행사의 주체는 도종환 장관입니다. 그러니까 실무, 그러니까 수행원 역할을 한 게 김정숙 여사고 주체가 도종환 장관이었다 그런 배현진 그 의원의 말은 맞다고 생각이 되고 그다음에 외교라는 거는 한 수개월 전부터 만남이 결정이 되고 의제가 조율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주간 비서관실은 미리 현지에 가가지고는 실무자들끼리 만나면서 시나리오를 만들고 우리 측 요청을 전달을 하고 그런 작업이 몇 달 동안 지속이 되는데 그러고 나서 그러면은 이번에 수방을 통해 가지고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보고서로 내거든요.
네. 네.
근데 저 사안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김정숙 여사가 가는 걸로 결정이 됐고 가서 외교적인 성과가 뭐가 있었는지 보고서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네.
그러면은 단독도 아니고 만약에 단독이라면은 주체가 김정숙 여사가 됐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그다음에 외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프로토콜 에이비씨가 전혀 안 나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단독 외교가 다 아니라는 얘기죠.
하. 자, 저희가 이제 단독 외교, 단독 외교 이